또 카드 긁는 나라. 이번 달 한돈 또 올라. 결제는 내가 안 해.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해? 삼십조라며 왜 자꾸 늘어? 이제 사십조가 기본 셋업. 쇼핑몰 인가 봐 추경. 미래한텐 사전 연락도 없음. 교육에 삼조, 복지에 이조, 소비 쿠폰은 또 추가. 배드뱅크 사천억, 연체 채권 싹싹 사서 퉁쳐. 에이, 에이 기술 농촌 전기 예술 창작 공급식비 뭐 하나 빼면 섭섭하대. 그래서 또 늘어난대. 또 카드 긁는 나라고 컴플렉스 나는 눈치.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나라 지출만 원 없이 뛰지. 누굴 위해 쓰는지도 이젠 잘 모르겠 솔직히. 추경안이 아니라 단체 주문서 같아 솔직히. 각 위원회마다 하나씩 다들 뭔가 챙겨가는 바이브. 감액은 안 하고 증액만. 그러다 터져 someday soon. 민생 위한 돈, 그럼 왜 영수증은 안 남아? 비수도권 더 주자 그 말 뒤엔 표 계산 빠르다. 또 카드 긁는 나라. 이번 달 한돈 또 올라. 결제는 내가 안 해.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하냐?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야. 그냥 도둑이 많은 거야. 생각을 좀 해. 쓰지 말라는 게 아니야. 제대로 쓸 생각은 없는 거잖아. 나.